올라가 있을걸?
맛집 됐어요?
색깔 멋있어.
누가? 그럼 새마을금고 맞은편 도림사거리 여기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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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님이 허경영을 찐팬이랍니다. 누님! 자, 우리 모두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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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실하게 가자! 이십 대 대통령! 자, 바람을 일으켜보자. 바람! 바람, 바람. 바람, 바람! 바람 불어! 허경영 바람을 일으켜보자! 바닥도 있고 그냥 아주 그냥 뭐 매콤한 맛 없다. 허, 경, 영, 그 어디면서 뚫고 나가는 허경영 바람. 허파, 우리는 허파. 허경영 완전 화끈하게 가자. 오늘 눈이 완전히 허파네. 허파. 완전히 허경이 미쳐버려. 허경영 다시 허경영 크게 한번.
허경영 미쳐버려.
미쳐버려. 아이고 그냥 좋아버려. 아이고 그냥 여기 그냥 대박이다. 맛도 그냥 아주 징그럽게 맛있게 해버려. 전라도 말로. 자, 좋아 좋아 좋아. 우리 이제 이렇게 바꿔. 야, 허경영 바람을 일으켜 봅시다. 한다면 하는 브이제이 재롱둥이. 내가 유튜브에 브이제이 재롱둥이야. 아이고 그냥 막 미쳐버려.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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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하이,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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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각설이가 죽지도 않고 또 왔다. 허경영 화이팅! 허경영 다시 한번 화이팅! 가자. 짠!